앵콜 온다 그랬죠? 감사합니다. 근데 뭐야? 가솔린이라고? <laughs> 그러니까 그 뒤에 그렇게 정해져 있다고?
네.
그리고 그거를 여기 와서 한 거야?
네.
아, 미리 알 수가 있어요?
아니, 아니, 아니. 여기 와서. 여기 와서. 여기 와서.
근데 있잖아, 보통은 노래부터 하지 않아? 보통 그래서 약간 약간 빠빠빠빠. 아! 네, 챔피언 The Greatest champ, your scream champ, the latest champ, 그러니까 내가 노래하는 걸 보러 오는 건 겸손이고 자기의 목청을 어떻게 보면 이걸 약간 슈퍼스타 케이처럼 생각을 해서 엄청 이렇게 노래하는, 참 노래하는 거 좋아해. 음. 약간 여차해서 아 오늘 안 부를라나 싶은 노래 부를 법도 한데, 아 진짜 과감하단 말이지. 아니 그리고 그 슬로건, 근데 저기 아까 색깔이 좀 다른 것 같아요.
맞아요.
다른 거예요? 독실이 색깔인 건가? 저기는 하늘색은 아니고, 저거 아 보라색이구나. 아닌가? 맞아요?
우리도 몰라. 우리도 몰라.
우리도 모르겠다.
알려줘.
맞대요? 어, 어, 저, 저기는 아 그러네. 독실이 색깔. 키와 함께한 모든 순간 good and great라고. 아. 음. 감사합니다. 뭔가 이렇게 네, 뭔가 뭐가 이렇게 거창하게 필요하겠어요, 그죠? 이렇게 놀고 그러면 또 항상 좋은 순간이고, 다 기다리는 거는 아, 그렇게 막 그런데 또 시간 가는 건 또 순식간이다, 그지?
네.
나 뭐 하다가 지금 앵콜 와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어쩐 일인 건지.
다시 하라고? 다시 다시 하라고? 어, 다시 딱 다시는 안 돼. 다시는 안 돼요.
어.
또 해줄게요. 또.
앵콜.
앵콜?
앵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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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콜.
앵콜 뭐. 글쎄 하는 거 보고
안 한다고는 안 하네.
분위기 봐서 할만하다 싶으면 하고 아니면 그냥 글쎄요. 어, 그런데 시간 진짜 빨리 가긴 했네요. 여러분들도 호응 많이 해주시고 또 그런 모습도 보고 있다 보면 저도 지금 어, 시간이 어떻게 갔는지 모르겠는데 어, 항상 나보다 더 열심히 노래하려고 그래가지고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어.